신병이라 그러면은 어떻게들 알고 계세요? 뭐,
몸이 많이 아프다.
네. 그러니까 몸이 많이 아파서 어렸을 때부터 뭐 이름 모를 병, 뭐 병원에 가도 티도 안 나고, 근데 나는 신병인 거 지금은 전국의 구십 퍼센트 신병자들은 알고 계세요.
네, 이름 모를 병. 맞아요. 아, 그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사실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여기 선생님 신제자분이 오늘 앉아 계세요.
네.
되기까지의 그런 과정과 그런 것들을 한번.
과정이요? 어, 근데 여기 제자는 뭐 지금 열 몇 번째 제자기는 하는데, 유형들이 대부분 신병이라 그러면은 어떻게들 알고 계세요? 뭐,
몸이 많이 아프다.
네. 그러니까 몸이 많이 아파서 어렸을 때부터 뭐 이름 모를 병, 뭐 병원에 가도 티도 안 나고, 근데 나는 신병인 거 지금은 전국의 구십 퍼센트 신병자들은 알고 계세요.
네, 이름 모를 병. 맞아요. 아, 그래?
내가 신병인 거.
아, 그래?
근데 무당이 하기 싫은 것 뿐이에요.
아, 그래?
네. 근데 무당이 하는 건 또 다 흉내를 내세요.
아, 네.
점도 보면서 술 한 잔씩 먹으면 많은 소리도 하고, 너네 집 어떻게 될 거야, 이거 어떨 거야, 저럴 거야, 그렇게는 다 하는데 정작 제자는 하기 싫은 분들이 구십 퍼센트일 거예요.
음. 음. 어. 태반이죠.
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근데 이 길을 가면 큰일 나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늘 해왔던 거를 버려야 되는 상황이니까.
네.
근데 여기 우리 제자님 같은 경우도 잘 안 됐지만, 저는 의례적으로 제자님들 들어오면 너는 이 길을 왜 갔니?
그쵸.
물론 어떤 계기들은 다 있겠죠, 사연마다. 근데 이렇게 들어보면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 아파서 가는 경우와 금전적인 고력과 집안, 집안의 어수선함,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딱 두 분류인데, 여기 제자 같은 경우는 집은 정말 지극히 평범하고 갑이에요.
음.
그리고 현재도 그러니까 이 금전적인 풍파나 그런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돌연변이죠.
아.
혼자만 좀 튀는 경우고 집안에 유명한 저기도 계시고 하여튼 그래요. 근데 아파서 뭐 그냥 언제 죽어도 이상할 게 없고 죽는 게 두렵지 않고 뭐 정신과 약 먹고 뭐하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들이 워낙 또 많아요.
음.
근데 나는 알거든요. 자기 스스로는 이게 신병인지 진짜 혼자서 이렇게 중얼중얼 하는 경우도 그렇고, 혼자 뭔가 누군가하고 대화를 한다든가.
음.
혼자 얘기하는 거는 되게 많지 않나요? 일상생활에서?
근데 그 남들도 늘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사는 거죠.
그냥 뭐 저,
어.
내가 꿈을 많이 꿔. 난 맨날 꿔. 남들도 맨날 꾸지. 꿈 안 꾸는 사람이 신기한데?
음.
뭐 그런 것 같은.
음. 어, 꿈을 맨날, 맨날 안 꾸세요?
어. 꿈을 매일 꾸셨어요? 네.
어, 진짜요? 저는 맨날 꿈을 꿨어요.
그리고
매일?
맨날, 네, 매일.
그 꿈, 그 정도는 제일 사소한 거고.
매일 조금이라도 나오는데. 음.
그리고 글쎄,
징조가 어떻게 있으셨어요, 애기 씨는?
저는 징, 징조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아픈 것도 겪어보고 부잣집 딸내미로 태어나긴 했었지만 이제 집안이 무너져 내리면서 이제 돈도 없어 보기도 했지만 솔직히 돈 때문에 힘든 건 몰랐는데 사람 때문에 힘들, 예.
네. 어, 사람이요?
인간,
뭐 여기 제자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명품을 지니고 다녀도 이거 당연히 갖고 다니니까 갖고 다니다 보다로 살았지, 뭐 금전을 뭐
힘들었던 적은 솔직히
예,
굳이 그, 근데
없고.
금전적으로 뭐, 뭐 빚이 뭐 이억이 있든 뭐
이제
네.
하든 그냥 내가 벌면 되는 거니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그냥
네네.
아파서 오는 병이 많아요.
그 아픈 것도 이제 그냥 아프다 보니까 그냥 원래 이게 아픈 거구나, 사람이 이렇게 아픈 거구나, 어, 하는데 이제
음, 그냥 늘 아프니까 아프나 보다.
아,
인간한테
그러니까 이게 신병이라는 게 의료적으로 보면, 이게 오늘은 주제가 이제 대화식으로 되기는 하는데, 이게 그런 지금 이런 상황을 맞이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네. 음.
근데 이제 자기가 좀 회피하고 싶고 또 집에서, 집에서 알면은 어떨까 뭐 그런 경우들도 있고 할 텐데,
음.
음, 어쨌든 조금 그런 일이 있다면 이렇게 혼자만 참지 말고 이렇게 전문적으로 좀 상담을 해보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당장 뭐 이거를 안 하면, 굿을 안 하면, 지금 결정을 안 하면 너 죽는다, 이게 그건 솔직히 거짓말이고요.
거짓말.
아직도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건 옛날 얘기고요. 지금은 이제 그 사람한테 이제 맞춤형이 돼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또 상황에 따라서 또 어, 진행이 돼야지, 지금 당장 안 한다고 죽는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음.
죽어야지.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상황이 안 되는데 자기는 살려고 왔는데 돈이 없대. 아, 굿만 시킬 수는 없잖아요. 맨날 굿해라, 뭐 해라, 뭐 안 하면 죽는다. 그럼 어떻게 죽어야지.
아니.
내 여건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안 되는 사람은 다 죽어야 되네. 이게 현실적인 거예요. 나는 답답해서 왔는데 어, 돈 없으면 너 죽어라. 그거밖에 더 돼요. 방향을 찾아줘야 되는데 굿만 데렸다 하라 그런다고.
음.
어, 물론 굿을 하면 아픈 것도 낫고 눌러지는 것도 있어요.
음.
굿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경제적인 거나 상황에 따라 또 바뀔 수도 있는 건데, 너는 무조건 해야 된다?
그쵸. 네. 다 다른 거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한다고 하더라도 내 마음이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신을 모신다? 아유, 백 퍼센트 때려 없는 거 한 표.
진짜요? 어.
할 수 있겠어요?
아니, 선생님, 저는 아예 못했어요.
그렇죠. 아니, 뭐가 됐든 내가 아파, 안 아픈 게 목적인 거지 법당을 모시고 싶은 게 아닐걸요?
일이든 음, 그쵸.
그렇죠. 아픈 사람들한테.
당장 아프니까요.
그렇죠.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혼자만의 고민보다 이거는 전체적으로 좀 선생님들하고 상의도 좀 해보고, 내 상황이나 내 경제적인 어, 상황, 또 여러 가지 또 집안 문제 그런 것도 상의를 해서 결정이 되고, 또 아니면 좀 시간을 갖고 공부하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애기 씨도 그렇게 생각.
자기가 특별해서 나는 신을 받아야 돼 이러시는 분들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길을 가고 있지는 저는 유튜브나 그런 거 아예 안 봐서 모르는데 그런
음, 음,
음.
분들이 많이 계시는 그런 약간 패션 같은 그런
음.
네네.
신내림 안 받으셨으면 좋겠고 정말 할 게 너무 많아요.
어.
기도도 해야 되고 자 아침 저녁으로 기도해야 되지 어디 가서 기도해야 되지.
음, 이런 생활 안 해봤으니까.
진짜 화장, 화장을 제가 정말 좋아하고 꾸미는 거 좋아하는데 그거 다 포기하고선 기도 다녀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잠 많은데도 잠 다 포기하고서는 기도해야 되고 그다음에 배울 것도 너무 많아요.
네.
진짜 뭘 배워야 되고 이걸 또 배워야 되고 저것도 배워야 되고 할 거가 정말 정말 많아요. 제사상 차릴 줄 아세요? 저는 한 번도 차려본 적이 없어요. 사 태어나서.
음.
근데 불상을 차려야 되니까 제사상에 어디에 나물이 들어가고 뭐가 맨날 까먹는 거예요.
근데 구상을 차려야 되니까.
술, 어.
위치도, 어.
그러니까 그것도 공부해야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내 삶을 내가 내 밥상 차려 먹기도 귀찮은데 구상을 봐야 되고.
음. 맞아요. 음.
근데 여기 제자가 또 지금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 몇 년 된 것 같아도 지금
진짜
네.
한 달도 안 됐어요.
네. <laughs>
근데 힘들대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그냥 무당하면은 어, 무당이 되면은 신내림 받으면 점사를 바로 보는 거고 뭐 알아서
<laughs>
돈 많이 번다.
그냥 굿을 막 하는 거겠지.
맞아. 응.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부터 열까지 다 배워야 돼요. 내가 모르는 세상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뭘 둬야 되고 저기엔 뭘 둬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다 규칙이 있고 질서가 있고 법규가 있는 거예요.
어.
신에 대한 그거를 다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지금 우리나라에서 살면서 법 지키는 것도 솔직히 힘들잖아요.
그쵸.
어, 근데 신의 법을 지켜야 돼요. 안 지키면 혼나요.
어.
혼난다? 그냥 이놈 새끼 이게 아니에요. 삼 년을, <laughs> 삼 년을 고난과 고력과 모든 걸 다루면서 그냥 정말
이놈.
야, 아니 벌써 지치면 어떡해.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치진 않았어요.
<laughs>
저는 근데 정말 제가 생각한 것보다 어려운 길이란 걸 있어서 어.
어, 다른 세상이 있다. 이제 또 제자기를 올해가 아니고 내년이든 뭐 언젠가 이렇게 가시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좀 이렇게 참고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제 이 영상을 준비를 하는데요.
네. 예. 네네.
여기 제자도 생뚱맞게 진짜 무속의 무자도 모르고 신을 받다 보니까 어 이제 또 딴 세상이 있으니까 즐겁고 재미는 있죠, 지금은.
음.
근데 이제 그게 나중에 외롭고 힘들다는 걸 이제 알기까지 또 시간이 흘러야 되겠지만, 앞으로 많은 분들도 이렇게 제자길을 가신다고 치면 내 성향과 내 신줄과 또 나한테 맞는 선생님들을 만나서 그렇게 이제 좀 오래 가고 잘 가야지 버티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결론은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버텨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
많은 시련과 외로움, 이제 그런 것도 뭐 하루아침에 뭐 점을 본다, 그건 다 힘들고요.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좀 묵어야지 되니까 사람도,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 테두리 안에 있는 게 조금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영상 보시고 만약에 참고하시고요.
음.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